좋은 소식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 플로리다주의 드샌티스 주지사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정책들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비판적 인종이론이 포함된 유초등학교 수학 교과서를 용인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거부한 플로리다 주지사 드샌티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플로리다주 교육청이 공립학교에서 사용되기 위해 제출된 사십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수학 교과서에 대해서 씨알티 비판적 인종이론이나 기타 도덕적인 이슈를 문제 삼아서 거부했다는 소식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주지사 론 드샌티스가 이제 교육 기준이나 관행을 개혁하기 위한 노력을 주도하고 있는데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플로리다주가 드샌티스의 행정명령에 따라서 모든 교과서를 정부에 제출해서 확인받을 것을 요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드샌티스가 거부한 교과서들은 플로리다에서 정한 새로운 기준에 허용되지 않거나 금지된 주제를 포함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몇몇 출판사들이 이상하게도 초등학생들, 유치원생들에게 인종의 본질주의와 같은 개념들을 계속해서 주입하려고 심지어 수학 교과서 안에 문제를 출제할 때 그 안에 그런 이제 개념들을 집어넣고 사상과 가치관들을 주입하는 시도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론 드샌티스 주지사가 이번에 교육청장과 함께 이 교과서들이 법을 준수하는지 아닌지 확실히 하기 위해서 철저한 검증을 실시했고 그 결과 드샌티스 주지사가 무려 사십일 퍼센트가 넘는 수학 교과서에 이런 도덕적인 문제와 법적으로 위반되는 문제점들을 찾아내서 거부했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실제로 공립학교 교육이 너무나도 많이 치우쳐져 있고 타락해 있기 때문에 많은 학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사립학교로 옮긴다거나 아니면은 제대로 된 공립교육을 할 수 있는 주로 이사를 가는 그런 케이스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플로리다주가 얼마나 이런 교육 분야에 있어서 잘하고 있고 소신 있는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